내 신호로 시작한다.
얍! 얍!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느낌 좋아!
아직 멀었습니다.
아픈 거 다 날아가라.
도전장을 받으세요!
음, 좋아.
소중히 써주세요.
아직 멀었습니다.
받아주세요.
고마워! 어!
더위에 지지 않도록.
좋은 라이브였다. 갈까나.
내 신호로 시작한다. 멀었습니다. 야? 핫! 도전장을 받으세요! 아직 연주 안 끝났어.
얍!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우리 노래를 들어.
느낌 좋아! 아픈 거 다 날아가라.
어디 보자.
잘 받아주세요.
좋아.
다음 소절 간다. 다음입니다. 다음! 내 신호로 시작한다.
끝난 거 아니지?
핫!
좋은데? 느낌 좋아!
끝난 거 아니지?
아픈 거 다 날아가라.
보자. 음, 좋아.
잘 받아주세요.
좋은 라이브였다. 갈까나.
내 신호로 시작한다.
아직 연주는 끝나지 않았어요.
허! 허! 도전장을 받으세요!
아직이야.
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노래를 들어!
야? 아픈 나도 날아가라.
거 음, 좋아.
잘 받아주세요. 더위에 지지 않도록.
아직 멀었습니다.
아, 됐다.
이왕 할 거 제대로 할게. 다음으로 넘어갑니다. 더!
따라와줘.
좋은데? 느낌 좋아.
아직 멀었습니다.
어디 보자.
아픈 거
도전장을 받으세요.
잘 받아주세요.
좋아.
다음으로 넘어갑니다.
역시 여름엔 이거죠.
응, 바로 이거야. 이왕 할 거 제대로 할게.
다음 소절로.
더!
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더! 더!
느낌 좋아.
어디 보자.
아픈 거 날아가라.
음, 좋아.
아직 연주는 끝나지 않았어요.
잘 받아주세요.
야?
도전장을 받으세요.
아픈 사람부터 차례차례.
아직 멀었습니다.
물놀이 하지 않을래요?
응, 바로 이거야. 이왕 할 거 제대로 할게.
다음 소절로.
더! 놓치지 않습니다. 다음으로 넘어갑니다.
아픈 거다 날아가라. 잘 받아주세요.
보자.
나에게 집중해!
음, 좋아.
집중, 집중!
더위에 지지 않도록.
어땠어, 선생님? 나쁘지 않았지?
내 신호로 시작한다!
끝난 거 아니지?
이거야!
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 소절로. 아픈 거다 날아가라.
보자. 음, 좋아.
잘 받아주세요. 아픈 사람부터 차례차례.
고, 고맙습니다.
역시 여름엔 이거죠.
축하곡이라도 연주할까요? 내 신호로 시작한다! 다음 소절로! 헛!
얍.
아직 멀었습니다.
아픈 거다 날아가라.
보자. 음, 좋아.
잘 받아주세요.
이거야!
더위에 지지 않도록.
내 음색으로 물들여줄 테니까!
어땠어, 선생님? 나쁘지 않았지?
이왕 할 거 제대로 할게!
멀었습니다.
우선 여기에!
따라와.
좋은데!
받으세요.
다음 소절로!
아픈 거다 느낌 좋아.
보자.
잘 받아주세요.
좋아.
소중히 써주세요. 야. 더위에 지지 않도록.
내 음색으로 물들여줄 테니까!
다음입니다. 다음! 이왕 할 거 제대로 할게.
소절로.
놓치지 않습니다.
얍.
따라와줘.
나도.
같이 보자.
아픈 거 날아가라.
음, 좋아.
다음 소절로. 잘 받아주세요. 보급 받아가세요.
각오하세요. 일사 승리의 포즈.
다음 소절로. 역시 여름엔 이거죠.
음, 당연한 결과죠. 내 신호로 시작한다.
다음 소절로.
각오하세요.
간다.
이거야.
아픈 사람부터 차례차례.
같이 보자.
아픈 거 다 날아가라.
각오하세요.
좋아.
잘 받아주세요.
간다.
일사 내 음색으로 물들일 테니까.
더위에 지지 않도록.
어땠어, 선생님? 나쁘지 않았지?